지금 강사가 코드를 이런 식으로 써놨어요. 어, 요즘 이제 뭐 폭삭 속았수다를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지만 어, 강사는 아주 감명 깊게 보고 있거든요. 음. 자, 그래서 여기 오해순과 양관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해순 이제 아이유가 오해순 역할이고 이제 박보검이 양관식 역할인데 어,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름을 출력하면 오해순이 나왔으면 좋겠고 뭐 나이는 그냥 열일곱 살을 하고 이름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 양관식, 그 다음에 나이는 뭐 열여덟 살. 어, 왜냐면 이제 오해순보다 양관식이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당연히 이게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사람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러면 사람이라는 클래스가 이름과 나이, 이름과 나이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뭐가 있어야 돼요? 이름은 보통 우리가 뭘로 표현한다? 스트링으로 표현하죠. 그리고 이제 나이 표현하려면 퍼센트 디로 바꾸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스트링 어, name이라 쓸게요. name. 아, 예, 이름이라 씁시다. 어, 이름. 자, 그 다음에 그냥 int 나이라 썼어요. 음. 자, 그러면 이름 나이 이렇게 되는데 요거 출력해보면 이름 나이 뭐 나올까요? 자, 널과 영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말씀드렸을 거예요. 객체를 만들면 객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instance 변수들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름과 나이는 데이터가 초기화되지 않기 때문에 뭐, 뭐가 들어가 있다? 널과 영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불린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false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당연히 여러분들 우- 얘가 우리의 마음을 알아가지고 오해순 열일곱 살 이렇게 출력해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여기다가 어, 오해순 쓴 다음에 이름 오해순 이렇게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오해순 쓴 다음에 나이 쓴 다음에 열일곱 살 이렇게 써줘야겠죠? 그죠? 어. 자, 얘도 똑같아요. 어, 관식이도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양관식 이름 나이 이렇게 출력을 해줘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열여섯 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줘야지만 어, 나이하고 이름, 이름, 나이 이렇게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까지 혹시 이해가 되실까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근데 이제 뭐 나이가 둘 다 예를 들어서 나이가 둘 다 스무 살이래요. 음. 둘 다 스무 살. 어, 이렇게 출력이 되게끔 만들고 싶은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나이 스무 살, 얘도 나이 스무 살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둘 다 나이 스무 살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어, 이 드라마의 등장인물이 나이가 다 스무 살로 세팅이 됐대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 void 초기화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뭐라고 할 거냐면 자, this this 점 나이를 뭘로? 스무 살로 이렇게 초기화를 시키는 거예요. 소- 스무 살. 어. 자, 초기화를 시켜주고 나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여기서 나이 지우면 나이 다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고 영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한다? 어, 에이 점 오에스는 초기화라는 method를 호출을 하게 되면 그때 나이가 다 뭘로 세팅되는 거예요? 나이가 둘 다 초기화 method 호출했으니까 스무 살로 바뀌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 초기화 같은 경우는 내가 만드는 method란 말이에요. 내가 개발자가 내가 만든 method인데, 근데 어, 지금 요런 식으로 만들어 만드는 녀석은 별도의 호출이 있어야지만 실행이 되잖아요. 그죠? 얘는 별도의 호출이 있어야만 실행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어떤 특정 method는 여러분들이 별도의 호출하지 않고, 않고도 객체가 만들어질 때 딱 한 번 실행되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생성자 method라는 게 있습니다. 뭐라고요? 자, 그러면 생성자 method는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다가 사람 소괄호 중괄호, 즉 클래스 이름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어, 클래스 이름과 같다. 그 다음에 얘는 특징을 보게 되면 어, void니 void, 그 다음에 함수 리턴 타입 어, 이 존재하지 않는다. 음. 자, 얘는 여러분들이 어, <clears throat> 얘는 void라든지 함수의 리턴 타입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어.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그럼 나이를 초기화시키려면 여기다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원래는 초기화라는 method를 직접 호출을 해야지만 나이가 스무 살로 세팅이 됐는데, 자, 이거 실행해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나이가 스무 살로 둘 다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하고 얘의 차, 어, 차이점 뭐냐면 얘는 수동으로 호출을 해줘야 되고 얘는 여러분의 자동으로 호출하면 알아서 실행이 된다. 그래서 생성자 method라는 건 그럼 언제 실행이 되냐면 객체가 만들어질 때 딱 한 번 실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딱 한 번 실행. 어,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생성자 method라는 거는 객체가 만들어질 때 딱 한 번 실행된다. 즉 여러분들 new 사람 요거 했을 때 그때 마, 그때 뭐 한다? 이 나이라는 변수의 값을 넣어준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 자, 근데 저는 여기다가 이제 이름도 지울 거예요. 이름도 지우고 얘도 이름도 지울 거예요. 그러면 이름을 지었을 때 당연히 이름 출력하면 뭐가 나와요? 둘 다 널, 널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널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오혜순과 양관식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여기다가 오혜순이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양관식이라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되려면 마찬가지로 둘 다 뭐가 있어야 돼요? 클래스로 만들어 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클래스 오혜순, 그 다음에 클래스 양관식. 근데 얘네들이 사람 타입으로 연결되려면 얘네가 뭐인 걸 자바가 알아야 돼요? 사람인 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그걸 뭐, 뭐라고 한다? 상속이라 한다. 어, 자, extends 사람 하게 되면 지금 뭐예요? 어, 얘네들한테 얘가 가지고 있는 그 속성과 기능을 다 물려주는 거예요. 기능만 물려주는 게 아니라 속성과 기능 다 물려준다고요. 그러면 지금 보자, 보세요. 사람 클래스, 아니, 오혜순과 양관식 요 클래스 안에는 method가 몇 개 있을까요? 자, 초기화 method도 있긴 한데 그냥 이렇게 보면 생성자 method가 몇 개 있을까요? 지금 여기 안에 없는 걸까요? 아니죠. 부모가 준 거 다 물려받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즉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사람 생성자 method가 여기에도 있는 거예요. 어, 여기에도. 어. 상속이라는 거는 하나도 빠짐없이 물려받는 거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 뭘로 세팅되냐면, 자, 보이죠? 스무 살 세팅되는 거. 그죠? 지금 우리는 오혜순과 양관식 객체 만들었잖아요. 근데 사람 클래스에 정의되어 있는 사람 생성자 method가 여기 클래스 안에 지금 상속이 됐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또 뭐 할 거냐면 오혜순도 생성자 method로 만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관식도. 어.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음. 자, 그러면 여기 안에 method가 총 몇 개 있다? 그래, 초기화를 제외합시다. 자, 생성자 method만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어, 두 개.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 생성자 method 하나, 그리고 자기 거 하나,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면 누가 먼저 실행이 될까요? 생성자 method 순서가 바로 사람 생성자 먼저 실행되고요. 그 다음에 실행되는 게 오혜순이에요. 오혜순 이렇게. 어. 양관식도 마찬가지죠. 사람 실행된 다음에 양관식 실행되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 안에 아까도 말씀드린 이름과 나이도 여기에 지금 상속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할 수 있냐면 this 점 이름 여기다가 오혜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어, 나이, 양관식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오혜순과 양관식 정보, 정보로 채워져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름과 나이를 제가 여기서 명시적으로 안 했어도 지금 new 오혜순 new 양관식 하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생성자 method가 자동으로 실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데이터가 알아서 딱딱딱 들어가게끔 만들어 준 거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걸 생성자 method라고 하는데 생성자 method는 여러분들이 직접 호출 안 돼요. 그러니까 직접 호출이라는 건 뭐예요? 여기다가 초기화 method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건 이렇게 내가 직접 호출을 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근데 얘는 내가 직접 호출하는 게 아니라 자동이에요. 자동. 어. 언제? 객체가 만들어질 때 딱 한 번. 어, 딱 한 번. 그러니까 전부 다 실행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안에 지금 이거 상속 받았을 때 오혜순이라는 생성자 method만 실행되는 게 아니라 사람부터 사람으로부터 물려받은 사람 생성자 method도 같이 실행된다고요. 어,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생성자 method에 대한 개념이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성자 method는 여러분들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개념 중에 하나예요. 네, 됐습니다.